유형 객관식을 좀 살펴드리려고 하는데요. 듣기 그리고 수능형, 마지막으로 어법 이렇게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. 그래서 수능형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학생들이 지문을 학습하면은 풀 수 있는 순서, 주제, 어떤 내용 일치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학생들이 어렵지 않게 좀 풀 수 있는 거를 수능형으로 좀 이야기를 해보았고요. 듣기 8문항, 분홍색 8문항 일정하게 좀 출제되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. 그래서 여기서 가장 중요한 변화는 어법이 4문항이었다가 7문항, 9문항 저렇게 증가한 걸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. 특히 24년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법 교재가 추가되면서 거기서 많은 문제가 출제되고 있다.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네, 서답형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좀 변하고 있다는 걸 좀 확인드리고 싶은데요. 첫 번째 나와 있었던 빈칸 같은 경우는 계속 일정하게 출제하시는 유형이지만 다른 유형들은 계속해서 좀 바뀌고 있다는 걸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22년도 같은 경우는 빈칸을 포함해서 다양한 유형들이 좀 출제가 되었고요. 23년도로 가셨을 때는 빈칸이 갑자기 비중이 좀 늘어나는 그런 부분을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22년에는 없었던 어법이 추가되었고요. 그리고 24년으로 마지막으로 가시면은 네, 완전히 다 바뀌었습니다. 빈칸은 두 개 딱 남고 나머지는 지칭 문제로 바뀌면서 또 25년대에는 어떻게 바뀔지 모르는 계속해서 좀 바꿔나가시면서 그런 유연함을 좀 보여주고 계신다. 그래서 전반적으로 서답형은 다양한 유형을 학습해야 좀 대비가 가능할 것이다. 이렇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